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화성으로 가는 우주선을 몰고 있는 선장 박성우라고 합니다. 혹시 영국의 메이 총리라고 알고 계시나요? 네, 여성 총리로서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으시고 의회 연설할 때 남자들 뭐 별거 아니야 라는 뉘앙스로 연설을 하세요. 굉장히 제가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큰 시련을 줄지 2017년 4월 18일에는 제가 모르고 있었습니다. 회사에서 일을 마치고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있었습니다. 한 밤 11시쯤 우리 회사 직원한테 전화가 오는 겁니다. 대표님 큰일 났습니다. 왜 무슨 일인데? 자산이 꽤 많은 손실을 입었습니다. 그래? 얼마나 손실을 입었는데? 한 30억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. 평온한 저녁에 잠시 생각이 멈춰버린 거죠. 그래도 수습을 해야겠다. 저희 회사에 본부장이 3명 있었는데 옥수동 깐부치킨으로 모였습니다. 밤 11시에 모여서 4명이 다 같이, 남자 3명, 여자 1명이 다 같이 울었습니다. 다 같이 울고 이제 치킨을 앞에 두고 그 치킨은 하나도 먹지 않았습니다. 그래, 내가 모든 걸 책임질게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. 술을 만땅 먹고 택시를 탔습니다. 기사님, 가까운 한강으로 가주세요. 거기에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와이프한테 전화를 했습니다. 미안해. 우리 소율이 잘 챙겨주고 고마워. 한강에 도착해서 이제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니까 사람 마음이 되게 공허해집니다. 한강을 향해 한 발 한 발 한 발 걸어가면서 이제 핸드폰도 던지고 가지고 있던 돈도 버리고 몸을 가볍게 하고 있더라고요. 마지막에 이제 수풀 앞에 섰습니다. 마지막 수풀. 신발을 벗죠. 그리고 큰 결심을 하고 이 수풀을 제가 거침없이 들어갔습니다. 딱 거침없이 마지막 발을 딱 디뎠는데 도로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. 네, <laughs> 도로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. 이게 그 도로입니다. 수풀을 막 헤치고 디뎠는데 도로가 다 있습니다. 이 난간에 서서 사람이 얼마나 간사해지는지를 저는 깨달았습니다.
찰랑찰랑거리는 물을 보면서 나는 수영을 잘하니까 저 물에 들어가면 헤엄쳐서 살겠지? 라면서 살아야 되는 이유와 내가 죽으면 안 되는 <laughs> 이유에 대해서 엄청난 고민을 했습니다. 그게 4월 19일 새벽 3시경입니다. 새벽 3시에 저 난간에 기대 있는데 우측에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. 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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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. 여기 죽을 사람인데 무섭더라고요. <laughs> 갑자기. 그래서 뭐지? 라고 바라봤더니 옛날 황영조 선수가 입었던 이 빨간 런닝 반바지를 입으신 분이 걷는지 뛰는지 모르는 형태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. 나이는 굉장히 많이 보이셨고요. 한쪽 다리에 장애가 있으셨어요. 그래서 재활을 하시려고 그 새벽에 한강을 뛰고 계시더라고요. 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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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. 쪽팔렸는지 제가 그분을 한 번만 보고 이 헉헉 소리가 좌측으로 끝날 때까지 고개를 돌리지 못했습니다. 그러면서 너무 부끄러웠고 저런 분도 저렇게 새벽에 혹은 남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이 젊은 내가 뭐 하고 있는 것인가? 그래서 제가 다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. 이제 그러면 이제 살아야 되니까 다시 뒤로 돌아서 이제 신발도 찾고 핸드폰도 찾고 돈도 찾아야 되는데 이 검은 밤에 던지니까 하나도 못 찾겠는 거예요. 그리고 살아야겠다 생각하니까 배가 고프더라고요. 그래서 1,000원짜리 몇 장을 주워서 옆에 있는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택시 타고 집에 갔습니다. 여러분, 지금 내가 감당하지 못할 어떤 시련이 오시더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. 이 시련은 미래의 멋진 내가 책임져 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